뇌졸중의 치료, 혈전용해술. 뇌졸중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. 뇌졸중이 의심되는 증상이 생긴다면 가능한 빨리 응급실에 도착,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. 정맥혈전 용해술. 먼저 뇌경색 증상 발생 후 세 시간 이내에 정맥혈전 용해술을 실시합니다. 정맥을 통해 혈전 용해제를 투여하여 뇌혈관을 막고 있는 혈전을 녹여냄으로써 막힌 혈관을 뚫어줍니다. 대개 세 시간 이내에 투여하였을 경우 환자의 신경학적 증상을 호전시키며 세 시간 이내에서도 최대한 빨리 약물을 투여해야 효과가 크기 때문에 증상 발견 후 최대한 빠른 병원 도착과 치료가 필요합니다. 동맥혈전 용해술. 증상 발생 후 여섯 시간 이내에 큰 동맥이 막혀있는 경우 동맥혈전 용해술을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. 혈관 조영술을 시행하여 막힌 뇌혈관을 직접 확인하면서 막힌 부위에 카테터를 삽입, 혈전 용해제를 투여하거나 혈전 제거 카테터를 통해 혈전을 밖으로 빼냅니다. 뇌졸중은 증상 발생 시 병원에 빠른 시간에 도착해야만 응급치료가 가능합니다. 뇌졸중이 의심되는 증상이 발생하면 절대로 임의로 약물을 복용하지 말고 최대한 가까운 응급센터로 오시고 움직이기 어려울 때에는 주위에 도움을 요청하거나 일일구로 바로 전화를 주십시오.